빨리 와요. 없어요.
커트.
없어서 저
좋됐습니다. 커트.
Heaven heaven.
개피.
네. 메인으로 빠져도 돼요. 안전하게.
오늘도 이 주옥 같은 다이아를 탈출하기 위해 게임을 돌리고 있는 덕수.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비스.
Let's go.
1라운드 0그래서 셰리프 구매.
A에서 적 스파이크 설치.
컷.
1라운드 0그랬지만 어김없이 패배.
나백 얄로보.
개 던지는 덕수. 자, 금방은 던진 게 아니고 상대를 방심시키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부터 들어오는 새끼는 내 총알에 헤드 빵꾸 난다.
좋됐습니다. 컷!
날파리 새끼 헤드 빵꾸 내버리면서
컷!
피 빠는 모기 새끼 헤드 빵꾸 내버리면서
나백 얄로.
아군 제트의 1대1 클러치 상황. 뭐하노?
커트. 좋됐습니다. 커트. 나백 얄로보. 컷!
한 명 남았습니다.
잠만, 이 장면은?
살려둘 만한 녀석이.
0대6으로 개 처발리는 중. 어디 그 살충제 없나? 우리 팀에 벌레가 존나 많은 것 같은데. 와, 나 위치 들켰다. 좆됐다.
컷, 컷, 컷.
자, 들어가서.
한 명 남았습니다.
대머리가 kill 다 처먹네. 그럼 나는 이 오퍼레이터로 kill 모으면 되지요.
컷! 나백 얄로보.
Rocket Launcher.
스파이크 설치.
오퍼로 1kill 했으면 다 한 거지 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Nice.
Nice. 공수 교대.
여기가 사이퍼인 것 같은데.
바로 돌리죽.
커트.
좆될 뻔했네.
뒤 하나 가요.
여기요.
뒤로 가지마. 뒤로 가지마. 뒤로 가지.
뒤로 가지마는 무슨 가서 족쳐야지.
나백 얄로보.
Come on man, 민소바.
땅 먹으러 오라니까.
윷.
빨리 와요. 없어요.
하나 있는데요?
있다.
있다 이지랄.
박스디.
좋댔습니다. 커트.
Heaven heaven.
개피 개피 개피.
그래. 메인으로 빠져도 돼요.
자리 먹죠.
안전하게.
컷.
그렇.
Nice. Heaven 연막 이상하다.
더백 얄로보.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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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커트.
재미있었어? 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구?
컷.
뭐 1+1이가.
근데 우리들 저희.
커트.
이건 뭐 서비스가. What the ball?
Nice.
지금 보시면 상대 eco 라운드죠. 이럴 때는 돈이 많아도 아울러를 사야 됩니다.
근데 미친 척하고 아울로 사는 우리 브리치 저거 좋은 건가요? 진짜 미친 척인 것 같은데요. 차라리 오퍼 사세요.
나는 다 계획이 있다 이 말이야.
할만해.
어디 갔어?
Nice.
얘 미드였거든요?
스파이크슬.
컷. 좋댔습니다. 커트.
이제 알겠나 내가 아울러를 든 이유.
브리치 형님에게는 생각이 있었다.
그래. 자, 이번 라인 오딘 들면 무조건 이긴다.
아, 낚시자리 낚시자리.
넌 끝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유, 뭔데?
수비팀 승리.
미안합니다.
수고했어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더백 얄로보.
울자 울자.
설치되었습니다.
Oh shit.
죽어버려.
커트. 커트.
와, 이번 판 존나 안 풀리네 진짜. 게다가 소바 한 명은 쳐 나가뿌고 게임 스코어는 좆빠같고 내 점수는 내려가고 내 기분은 개좆같고.
컷.
와, 이젠 내 3kill이라고 개무시하네.
더백 얄로보. 커트.
자꾸 이래 전진 나오다가 역전당한다.
선배 올라왔어, 선배.
커트. 컷. 더백 얄로보. 컷.
족간지.
아, 석가리 다운, 석가리 다운.
상대 매치 포인트인데 1대4 클러치 해야 되는 바이퍼. 아 그래 얘들아 수고했다. 뭐 역전할 줄 알았는데 아깝게 못했네. 마 바이퍼야 바라가지 말고 빨리 끝내자.
What the?
자, 우리 바이퍼가 마지막으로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다. 개조빠겜 들어간다.
커트.
체임버 있어.
예, 오렌지.
아, mid mid mid.
역전 더 가자.
예? 예? 부정행위를 한 플레이어가 정말 김주의 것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
아니, 예!